RPM Reviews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5 기아 스포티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현재 시장에서 가장 스타일리시하고 균형 잡힌 컴팩트 SUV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기아는 브랜드의 디자인 방향성과 기술력을 완전히 새롭게 변화시켰고, 이번 신형 스포티지는 그런 기아의 진화를 그대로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지금부터 이 차량의 인상적인 외관, 부드러운 주행 성능, 고급스러운 실내 공간, 그리고 가격까지 모두 자세히 리뷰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신형 스포티지는 한눈에 보기에도 강렬하고 현대적인 인상을 줍니다. 기아의 시그니처인 tiger nose 그릴이 더욱 넓고 공격적으로 디자인되었고, 양쪽에는 부메랑 모양의 LED 주간주행 등이 전면부를 날카롭게 가로지르고 있습니다. 헤드라이트는 범퍼 하단에 위치해 미래지향적이고 독특한 인상을 줍니다. 특히 화이트 컬러는 차체의 날카로운 라인과 입체감을 더욱 강조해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을 배가시킵니다. 측면은 부드러운 곡선과 강인한 휀더 라인, 그리고 18인치 또는 19인치 휠이 조화를 이루며 전체적인 비율이 매우 완성도 높습니다. 후면부 역시 슬림한 LED tail lamp와 이를 연결하는 검정 패널, 스포티한 범퍼 디자인이 SUV 위 강인한 느낌과 세련됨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성능 부분에서는 다양한 powertrain 옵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본 모델은 2.5리터 4기통 가솔린 엔진을 탑재하고 있으며 약 187마력의 출력을 발휘합니다. 8단 자동 변속기와 조합되어 일상적인 주행이나 고속도로 주행에서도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더 높은 출력을 원하신다면 1.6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모델도 있습니다. 이 모델은 전기모터와 결합해 총 227마력의 시스템 출력을 발휘하며 특히 도심 주행에서 연비 효율이 뛰어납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도 있어 연료를 절약하면서 환경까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주행 감각은 전반적으로 부드럽고 균형 잡혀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안락함에 초점을 맞춰 설계되어 노면의 충격을 잘 흡수해주고, 스티어링은 가볍고 정밀해 도심이나 주차 시 편리하면서도 고속 주행 시 안정감을 유지해줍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기대 이상의 고급스러움이 느껴집니다. 2025년형 스포티지의 실내는 기존 모델들과는 차원이 다른 프리미엄 감성이 가득합니다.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하나의 곡면형 디스플레이로 연결되어 있고, 옵션에 따라 12.3인치 대형 디스플레이가 적용됩니다. 화면은 선명하고 반응 속도도 빠르며 하단의 터치 조작 패널은 공조 및 미디어 설정을 손쉽게 전환할 수 있어 직관적입니다. 대시보드와 도어 트림에는 고급 소프트 터치 소재가 사용되었고, 시트와 대시에는 스티치 마감이 들어가 있어 고급감을 더해줍니다. 전좌석의 공간감도 넉넉합니다. 특히 2열의 legroom은 동급 SUV 중에서도 최상위 수준이며 긴 휠베이스 덕분에 장거리 주행 시에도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넓고 평평하게 설계되어 있어 짐 싣고 내리기가 매우 편리하며 뒷좌석을 접으면 더욱 넓은 적재 공간이 확보됩니다.
기술과 안전 사양도 눈에 띕니다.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옵시포트, 무선 충전 기능은 물론 옵션으로 파노라마 선루프, 하만카돈 프리미엄 오디오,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 등 다양한 고급 편의 기능이 탑재됩니다. 안전 사양으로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smart cruise control, 안전 하차 보조 등 기아의 드라이브 와이즈 기능이 기본 또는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실제 주행에서도 이 기능들이 안정적이고 효과적으로 작동해 가족 단위 사용자들에게 큰 신뢰감을 줍니다. 이제 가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2025 기아 스포티지의 기본 모델은 약 2,800만 원부터 시작되며 EX나 SX 같은 중상급 트림은 약 3,400만 원에서 3,800만 원대까지 올라갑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3,200만 원부터 시작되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최상급 트림은 4천만 원에 가까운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인 상품성과 사양을 고려하면 동급 경쟁 모델 대비 상당히 경쟁력 있는 가격입니다. 정리하자면 2025 기아 스포티지는 디자인, 기술, 성능, 공간, 그리고 가격까지 모든 면에서 뛰어난 밸런스를 갖춘 컴팩트 SUV입니다. 젊은 세대부터 가족 단위 고객까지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요소들이 잘 조화되어 있으며 경쟁 모델들과 비교해도 뒤지지 않는, 오히려 더 뛰어난 점들이 많습니다. 실용성과 스타일, 효율성과 감성까지 모두 잡고 싶다면 이 차는 꼭 한번 시승해 보실 가치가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RPM 리뷰즈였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다양한 신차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